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남기고 있는 시점은 이십구일 날 낮 여섯 시네요. 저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어제, 즉 이십팔 일 날 KETOGENIC 다이어트 십육 일차의 기록을 남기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그 기록을 남기려고 합니다. 음, 이제 이십팔 일 날의 기록을 지금 남기고 있습니다. 몸무게는 아침에 쟀을 때 칠십육 점 구 킬로그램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총 소비 칼로리는 천오백오십이 칼로리, 탄수화물 비율은 십 퍼센트, 지방 비율은 칠십삼 퍼센트, 단백질 비율은 십칠 퍼센트고 순단백질 섭취 그람수는 육십오 점 오구 그램입니다. 이날도 제가 아마 착각했던 것 같아요. 제가 자꾸 되고 싶은 몸무게가 칠십사 킬로그램인데 육십사라고 착각하고 이렇게 잡는 것 같더라고요. 양을, 고기 양을 상당히 적게 잡았는데 딱히 불만은 없었습니다. 아마 제가 기억하기에 오늘도 마찬가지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뭘 먹었는지 볼게요. 여느 때와 다름없이 방탄커피를 먹었는데, 근데 이 방탄커피에는 이제 호주 앵커버터 대신에 기버터가 도착을 해서 기버터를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거기에 따른 변화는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이십팔 일 날의 변화는 아니고 이십구 일 날이기 때문에 조금 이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식사는 돼지고기 장조림을 어머니가 싸주신 게 있어서 그걸 빨리 소모시키려고 지금 집중적으로 먹고 있어요. 그래서 돼지고기 장조림 구십 그램, 그 다음에 갓김치 일 인분 백이십 그램, 살짝 삶은 계란 두 개 중형을 숟가락으로 이렇게 다 으깨가지고 앵커 무염버터랑 같이 고기랑 전부 다 프라이팬에 구운 다음에, 구운 게 아니라 버터가 녹을 정도로만 해서 이렇게 좀 약간 섞어주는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점심에 그걸 요리를 하고 반을 먹고 반을 남겨서 저녁에 다시 먹는 식으로 똑같은 식사를 했거든요. 저녁에도 시간 걸리는 게 싫어서 이렇게 했고요. 어, 대충 이렇게 나왔네요. 김치도 다 그람수 재서 먹고 있는데 여기에 보면 지금 백삼 그램, 백 그램 제가 맞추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에 백이십이라고 돼 있네요. 저건 약간 고쳐야 될 것 같은데, 저게 제대로 됐다면 탄수화물 비율이 조금 쪄 떨어지니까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정도 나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른 부분은 없고요. 어, 쭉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기버터가 도착해서 방탄커피를 기버터로 만들어 먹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지금 어느 순간부턴가 제가 생각은 안 하고 있었는데 시-, 역류성 식도염 증상을 저는 굉장히 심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졌어요, 완전히. 그리고, 어, 역류성 식도염에 좋지 않은 뭐 지방 같은 거 이런 팻 많이 먹으면 안 좋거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안 좋냐면 커피가 그렇게 안 좋아요. 산성이라고 해서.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먹으면은 안 된다고 의사가, 전에 제가 의사 선생님 만났을 때 의사 선생님 절대 먹지 말라고 해서 전 그동안 커피를 안 먹고 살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계속 먹는데 두 개를 같이 엄청나게 먹고 있는데 싹 사라진 거잖아요. 그 증상이. 상식선에서 설명되지 않아요. 제가 볼 때 이 상식이라는 거 굉장히 많이 틀려 있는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이건 데이브 아스프리, 즉 최강의 식사 책의 저자인 데이브 아스프리, 방탄커피를 만든 사람이죠. 그 사람의 얘기와도 어느 정도 맞아떨어져요. 이 사람 또한 자기가 커피의 의존도가 너무 높다는 걸 알아서 커피를 한동안 끊고 살았다가 어느 날 먹어봤는데 너무 좋았다는 거죠. 근데 아, 이제 커피 먹어도 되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다음날 커피를 다시 먹었는데 완전히 혼란스러웠다는 거예요. 중요한 미팅에서도 미팅을 다 망치고 이런 식으로 돼서 이 사람이 아, 커피 먹으면 안 되나 이 생각을 했다. 퍼뜩하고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뭐였냐면은 이게 내 몸에 커피가 안 맞는 게 아니라 내가 A 커피를 마셨을 땐 괜찮고 B 커피를 마셨을 때 안 괜찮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나서 이 사람이 연구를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저도 이 케이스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냥 아무 데서나 파는 대형 프랜차이즈 스타벅스나 내지는 뭐 이런저런 데서 팔았던 그 커피를 마셨을 때 저도 모르게 그 안에 들어가 있던 곰팡이균을 먹게 되면서 그거에 의해서 제 몸이 안 좋은 반응을 했던 거 아닌가. 근데 지금 제가 먹고 있는 기버부터와 마운트 하겐 커피 같은 경우에는 약간 완전 무결에 좀 가깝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몸이 오히려 커피가 가진 좋은 성분인 뇌에 이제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제 장의 염증도 완화시켜주는 그런 폴리페놀의 역할을 정확히 해내고 있어서 제 몸이 반대로 치유되고 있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나쁜 커피에는 마이톡신이 들어있고 마이코, 마이코톡신인가? 마이코톡신이죠. 곰팡이균이니까. 좋은 커피에는 이제 마이코톡신 말고 폴리페놀도 들어가 있는데 마이코톡신은 좋은 커피에는 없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좋은 커피를 먹어서 괜찮아진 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그리고 기록을 쭉 훑어봤더니 역류성 식도염은 키토제닉을 시작하고 대략 십일 일째까지 지속됐던 걸로 기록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십일 일째까지로 쭉 넘어가 보면은 어디쯤 있을까요? 여기네요. 읽어보면은 어, 어딨죠? 찾아보겠습니다. 아, 여기 있네요. 방탄커피의 영향인지 역류성 식도염 증상 다소 있음이라고 나와 있죠. 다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보다는 많이 줄었다는 거죠. 하지만 통제 가능이라는 말은 제가 이렇게 이 날 영상을 찍었던 때 무슨 말을 했던지 기억하는데, 제가 몸을 이렇게 좀 많이 숙이고 있으면은, 오래 숙이고 있거나 많이 숙이고 있으면은 약간 신물이 넘어오려는, 그렇게 돼서 몸을 자세를 똑바로 앉아 있어야만 하는 상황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이날 통제는 가능한데 통제를 해야 될 만큼 몸 상태는 좋지 않았던 거죠. 근데 그게 싹 다 사라졌어요. 누워 있어도 상관없고 엎드려 있어도 상관없고 역류성 식도염 자체가 사라졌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여기에서 어, 굉장히 재밌는 결과를 얻었는데, 제가 지금 생각하는 거는 며칠 후에 더 이제 완전히 어 이건 완전 떨어졌는데 라는 게 확실해진 이후에 그 다음에 스타벅스나 이런 다른 데에 가서 방탄커피 대신에 거기 있는 커피를 먹어보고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를 좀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정확히 십이 일째부터 마운트 하겐, 앵커버터, 엠씨티 오일 조합으로 방탄커피를 만들어 먹었어요. 그리고 이 시점부터 역류성 식도염이 완전 사라졌어요. 거기에 대한 기록이 없어요. 없어졌다는 것조차 모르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KETOGENIC 십육 일째인 이십팔 일, 즉 오늘이죠. 아, 어제죠. 지금 기록을, 어제의 기록을 남기고 있죠. 그래서 이 이십팔 일부터 기버터를 앵커버터 대신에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이러면서 또 약간의 변화가 있는데, 근데 그 변화는 오늘 아침부터 있었던 거니까 이 영상에서 다루지 않고 십칠 일째 기록에서 다루게 되겠네요. 음, 특별한 변화 없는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딱히 뭐 배가 고픔도 없었고요. 그냥 먹어야 될 만큼 먹고 있어요. 음, 네, 그런 느낌입니다. 아, 십팔 일째에 뭘 좀 더 먹고 싶은데 라는 마음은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몸 상태의 문제라기보다 아내가 라면을 먹고 막 이런 식으로 집에서 먹은 것도 그렇고 밖에서 뭘 먹었다라고 나한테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그런 정보들이 들어오면은 좀 마음이 살짝살짝 흔들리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저도 아직 사람인지라 음, 아직도 먹고 싶은 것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막연하게 그리운 게 있어요. 그 맛이 어땠는지를 기억나는 건 아닌데, 그 맛이 그립지는 않는데 그걸 먹었던 시간들이 좋았던 것 같은, 약간 라면을 먹었던 그 찬란한 순간의 수-, 추억 보정 샷 뭐 이런 게 있어요. 좀 마음에. 그래서 왠지 마음을, 마음에 이제 그 라면이나 그 빵 내지는 그런 족발이나 뭐 이런 좀 뭔가 굉장히 자극적인 음식들을 먹으면은 모든 게 잘 돌아갈 것 같이 이렇게 마음이 저한테 속삭속삭 하는 게 있어요. 네, 근데 그거를 저는, 어, 객관적인 시점에서 지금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얘가 거짓말하는 걸 알고 있거든요. <laughs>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가끔 보면은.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십육 일째 KETOGENIC 다이어트의 기록을 마칩니다. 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